제목이 떠올라야 돼. 뭐가 좋을까? 찐따들만 하는 연애 고민 top5. 주둥이 방송 받는걸? <laughs> 제 짱나 상담 좀요. 안 될 것 같아, 미안해. 여기 와서 상담하면 보통 안 돼. 보통 여기까지 와서 상담하던 애들 이제 말아먹을 만큼 싹 다 말아먹고서 온 애들이라서 보통 저런 거 어떤 건 줄 알아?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얘는 다른 여자애 좋아하는 것 같고, 아니면 이거 썸인가요? 카카오톡 이틀에 한 번씩 하고 전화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는 것 같고 같이 인생 네컷도 찍은 적이 있는데 이거 썸인가요? 보통 이런 거야. <laughs> 카톡은 안 보는데 만나선 얘기 잘해요. <laughs> 아, 이거 존나 단골임 씨발. 보통 이제 단골로 오는 질문들이 카톡은 잘 안 보는데 만나면 친절해요. 좋아요. 네 친구 좋아하거나? <laughs> 원래 착한 애임. 인생 네컷 찍었는데 롯데월드 같이 갔는데 썸인가요? 한 번 다녀온 거면 썸 아님. 제발 좀 한 번 갔다 하라고 지랄 염병 좀 떨지 마. 또 자주 오는 거 뭐 있어? 저한테 관심 없는 남자 꼬시는 법 알려주세요. <laughs> 아, 내가 뭐 흑마법사냐고. 내가 어떻게 해 그거를. 너한테 관심 없으면 씨발 없는 거지. 관심 없는 남자 어떻게 꼬실라 그래? 저한테 관심 없는 어떻게 꼬셔야 될까요? 못해! 또 열받는 거. 전 여친한테 연락해도 될까요? 전 남친한테 연락해도 될까요? 이 새끼들 특 이미 연락 보내놓고 씨발 물어봄. <laughs> 아니면 이미 보내려고 확정 지었어. 확정 지었는데 나중에 안 됐을 때 내 탓하려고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laughs> 보냈는데 안 읽어요? 아, 그건 그거지. 썸남이 카톡을 잘 안 읽어요. 근데 얘 원래 카톡 잘 안 본대요. <laughs> 근데 얘 원래 이런 성격이에요. 썸인가요? <laughs> 그렇게 물어볼 거면 처음 물어보지 마. 아, 맞아. 얘 MBTI가 ISTJ라서 원래 무뚝뚝하고 원래 카톡을 잘 안 봐요. 지랄 좀 하지 말라고 좀. <laughs> 네가 왜 걔를 단정 짓고 시작하는데. 얘는 원래 카톡을 안 보네요. 내가 방송에 카톡 잘 안 본다고 여러 번 얘기했지만은 썸이 불타오를 때는 저도 미친듯이 봅니다. <laughs> 진짜 그 한참 썸이 뜨겁게 불타오를 때는 안 보고 싶어도 볼 수밖에 없어. 또 족같은 질문 보이니? 진짜 자주 오는데 막상 얘기하니까 얘기 못하겠네. 아니 지금 실시간으로 해보라 그럴까? 자, 얘들아 연애 고민 내용 보내봐. <laughs> 실시간으로 받으면 나와. 실시간으로. 자, 지금부터 연애 상담 받습니다. 자, 질문 보내보세요. 고백할 타이밍을 모르겠어요. 고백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이거는 진짜 80% 망한 질문. 고백해도 될까요? 존나 망한 질문. 100% 망한 질문. 2% 남겨두자. 고백해도 될까요? 98% 망한 질문. 이거 썸인가요? 75% 확률로 썸 아닌 경우가 많음. 짱남한테 메시지로 고백했는데 1학년 전부에 소문났어요. 꼴 좋다. <laughs> 저한테 고백하고 차인 오빠 제가 먼저 카톡해도 될까요? 아니 그래, 저런 거 물어본다니까 자꾸. 이것도 존나 많아. 지들이 까놓고서는 아 씨발 비싼 척하지 말걸 <laughs> 이런 건가 봐. 카톡해도 될까요? 물어보지 마. 하고 싶으면 해. 개찐따 같잖아. 어차피 카톡해서 안 될 사이면은 걔 반응해서 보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오해하는 게 있는데 연애는 사실 답이 없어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해 하지 마라 하는 것도 딱 그 사연 들어보고서는 촉이라는 게 오잖아. 대충 감 잡고서는 아, 요건 아닌 것 같다 싶으면 하지 말라는 거죠. 사실 뭐 예를 들어 연락 3번 했으면은 무조건 고백해야 된다 이런 공식이 씨발 없음. 그냥 눈치야. 그냥 딱 카톡 했을 때 어 얘가 나한테 호의적이네? 카톡 더 해도 되는 거임. 카톡 했을 때 얘가 나한테 호의적이지 않네? 카톡하면 안 됨. 이런 거임. 근데 그 눈치가 없어서 내 방에 질문을 하는 거지. 근데 그럼 디스코드 상황 쭉 얘기해보잖아? 그럼 우리는 하지 말아라 얘기를 하잖아? 말이 잘 안 들어요 씨발. 근데 <laughs> 눈치가 없으면 말이라도 잘 들어야 되는데 말을 잘 안 들어. 끝까지 우겨 씨발 또.
또 요즘 고민 상담에 많이 나오는 유형 뭐냐면은 저 여잔데 인기 너무 많아요. 많은 거 아님. 뭔지 알아? 요즘 많이 나오는 유형. 저 여잔데 남자가 이렇게 많이 꼬여갖고 이게 고민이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 딸에 자랑하러 온 건데 보통 아님. <laughs> 짝사랑 망했는데 걔한테 이미지를 바꿀 방법 없나요? 이런 질문도 많이 들어와. 어떻게 걔 마음을 돌릴 방법 없나요? 고백했다 차였는데 만회할 방법 없나요? 어떻게 해야 이미지 좋아질까요? 다시 고백할 때 잘 될 방법 없나요? <laughs> 이미 쳐 망했으면 끝내! 케이크 룰라 들고 가다가 엎었잖아. 그거 주워 먹을 거야? 다른 거 사 먹어! 구질구질하게 주워 먹고 있지 말라고. 왜냐면은 이미지가 한번 잘못 바뀌고 돌이킬 수는 있는데 존나 어려워요. 그러니까 드라마에서도 이렇게 쓸데없는 장치가 넣는 거라고. 여주인공이 물에 빠졌는데 싫어하는 남자애가 자기 목숨을 바쳐갖고 구해줘갖고서는 네가 날 구해줬어 목숨을 바쳐서? <laughs> 이런 족같은 장치를 왜 넣어놓겠어. 보통 마음이 떠나면은 사람 새끼로 안 보인다니까요. 한번 망했으면 미련 갖지 마. 그리고 짝사랑에 빠졌을 때는 그게 있어요. 얘가 내 인생의 전부인 것 같고 얘한테 내 모든 걸 내줄 수 있을 것 같고 진짜 악마랑 계약을 해서라도 얘랑 사귀고 싶다, 얘 마음을 가져오고 싶다, 이런 생각 막 하거든요. 너네 그 정도 아니야. <laughs> 너 그 정도 아니야. 걔 그 정도로 안 좋아해. 막상 이제 아 얘 포기해야지 하는 순간 주변에 잘생긴 남자 이쁜 여자 존나 많이 보인다? 그냥 너 그 상황극에 빠진 거라니까. 그냥 딱 봤을 때 망했다 싶으면은 떼세요 그냥 관심. 존내 웃긴 게 사랑이 연애할 때 유난 떨면 존내 빨리 헤어진다고? 왜 그런 줄 알아? 유난 떠는 애들 특징이 지들이 불안해서 유난 떠는 거야. <laughs> 애초에 유난 떠는 애들은 티내고 싶어서 연애하는 애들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얘가 좋아서 연애하는 것보다 연애하는 행위 자체가 좋은 거니까 얘가 아니어도 상관없는 거지. 그러니까 나중에 단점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그런 애들 특 헤어지면 인스타 스토리에 저격글 올림. <laughs> 유튜브 각 좀 나왔냐고? 아니요, 화만 나는데요? <laughs> 유튜브 이거 뭐 그냥 짜증만 냈는데? 편집하면 재밌을 것 같다고? 제목이 떠올라야 돼. 뭐가 좋을까? 찐따들만 하는 연애 고민 top5. 저 새끼 주둥이방송 좀 받는걸? <laughs>